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태까지 제가 이벤트를 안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벤트를 하기로 결정을 하였는데요. 제가 이벤트 밑에다가 아이디를 검색해 주시고 저한테 친추를 걸어주시면은 그 아이디로 친추를 받은 다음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에게는 이거는 코알라 로로를 주기로 했는데요. 꽃잎이들 등 당첨자에게 로로를 줄 거예요. 당첨이 되면. 자, 일단은 오늘은 로로를 얼음펫으로 키워야겠죠. 우리 꽃잎이들한테 나눠줄 건데 키워야겠죠, 우리 로로. 아, 이제 꽃잎이들의 로로구나. 여기 보면은 인벤창에 수달도 있고 아리도 있어요. 수달이 이름이 없어요. 이름을 해주고 싶은데 귀엽게 생긴 수달의 이름을 못 지어주는데 오늘 이름을 한번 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잎들이니까 꽃들이? 꽃들이 괜찮다. 꽃들이로 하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람들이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입양 망이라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네, 이벤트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로로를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한테 친추를 걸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디가 못 보신 분들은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디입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보이네요. 이렇게 이런 아이디고요. 요정까지는 안 치셔도 돼요. 요정 지우면 돼요. 이렇게 이 아이디라고 합니다. 이 의상은 핑크 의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깨달은 건데 저는 맨날 옷을 맡겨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코알라 귀여워. 펭귄을 줄까도 고민하고 있는데 우리 도찌를 줄까도 고민하고 있어요. 펠리는 귀염귀염하죠. 발바닥도. 페니는 제 거고 도찌를 줄까도 생각하고 있는데.
야, 너 왜 안 먹어?
왜? 인상. 왜? 이벤트 하려고 했는데.